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승우입니다. 오늘은 셀코TV 영상에 달아주신 댓글들, 그 질문들 하시면서 한 시간 즐겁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텐션 건강 끌어올려 하면 여러분은 건강 끌어올려 하시면 돼요. 텐션 건강 끌어올려! 조용히님 안녕하세요. 쌍화탕 어디서 사나요? 아, 쌍화탕, 음, 쌍화차 말씀드려야겠네요. 네, 쌍화차 너무너무 우리 셀코TV 구독자분들 그리고 우리 예방원 카페 식구분들 고생한 보람이 있게 해주셨어요. 너무너무나. 쌍화차는 어, 추석 이후에 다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멜론, 멜론도 이런 기회 아니면 먹기 어렵거든요. 쌍화차를 당장 못 드시는 분들은 이 멜론을 저도 이제 주문해서 먹었거든요. 이게 배송이라든지 배송 상태라든지 그런 과정에 실은 정성이 좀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텐션 건강 끌어올려!
김옥희님이 질문을 하나 주신 거 좀 해드릴게요. 김옥희님이 지금 칠십 세이신데 림프종 사기니까 말기인데 오 년 전에 육 개월 시한부였는데 지금껏 치료 받으시면서 세 번 다시 재발됐고 기본 항암과 방사선 치료까지 끝난 상태인데 또 재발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할지 고민입니다. 지금은 아침으로 가끔 주스를 시작할 때가 있습니다. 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채소 과일은 제가 갈아 먹는 거를 실천하셔라 이렇게 드렸다가 제일 큰 차이는 이거예요. 완전 배출은 착즙을 드셔라. 지금 열심히 투병 생활이라고 보여지는데 이미 삼 개월 시한부였는데 오 년을 사셨다면, 저는 이제는 기존에 하셨던 것들로 재발했다 또 항암 치료했다 이렇게 참 고통스럽거든요. 그걸 하시면서 안 하셨던 거 착즙 주스를 드셔봐라. 몸이 달라진다. 분명히. 선택을 결국엔 내가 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이걸 했을 때 불안하고 마음이 불편하니까 결국 그 책임을 못 져서 이걸 자꾸 남한테 의존하는 거예요. 그 선택에 있어서 믿음과 신념을 좀 드리려고 채소과일식에 이어서 계속 완전 배출, 완치, 완치 시리즈를 써가려고 하고, 제 예방원 카페에서는 믿음과 신념을 남에게 부정적으로 흔들리게 하는 질문들을 아예 통제를 하고 있는 이유기도 해요. 아, 우리 강수견님, 원장님 치질은 수술이 좋을까요? 어떻게 해나요? 자기하고 할 얘기만 계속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치질은요, 우리 셀코티비에도 똥꼬 의사분 유명하신 분 이번에 나왔었잖아요. 그분이 말씀하시잖아요. 대장항문 전문의 내과가 수술하기 전에 먼저 뭐 해라? 식이요법 해라. 몸을 림프 시스템을 이해를 하면 치질은 간단한 겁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수술을 해버리면 림프 시스템을 떼내는 겁니다. 그러면 계속 재발하죠. 지금 치질이 여성분들이 오는 거는 자궁에서부터 이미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그 림프 시스템이 해독이 안 돼서 아래로 계속 내려온 거예요. 특히 여성은. 자궁이 지금 해독이 안 돼요. 그래서 대부분 치질이나 변비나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자궁근종 아니면 뭐 이런 진단을 많이 이미 받습니다. 그러면은 뭐부터 하셔야 되냐? 해독부터 해야죠. 수술하기 전에. 이미 지금은 대장항문내과에서 어차피 수술해도 이 주 걸리니까 이 주 동안 식이요법하고 그렇게 해서 어, 해라, 이렇게 좀 말씀을 합니다.
텐션 건강 끌어올려!
자, 우리 이순옥님, 채소 중 익힌 채소, 호박 삶은 거, 가지 삶은 거 등은 죽은 음식에 속하는지요? 또 김치는 산 음식에 속하는지 궁금합니다. 아마 명확하게 보실 수 있는 게, 제가 그래서 채소과일식은 전체를 총론이면 이 완전 배출 책을 읽으시라는 게 나이에 상관없이 표로 만들어 드렸어요. 음식을 먹는 순위. 그래서 일 순위가 뭐냐? 채소, 과일, 과일 가열 안 한 거. 이 순위가 뭐냐? 방금 말한 거, 호박, 뭐 가지, 나물, 삶아 먹는 거. 그러면 고구마, 감자 이런 거겠죠. 그 다음 삼 순위가 뭐냐? 가공식품. 예. 삼 순위, 사 순위는 큰 의미는 없어요. 뭐 동물성 식품, 뭐 유제품, 육류 이런 거 다 가공식품, 가공류 이런 거 들어가고. 그래서 일 순위는 가장 뭐다? 가열하지 않는 거다. 가열하지 않는 거. 그럼 여러분이니까 헷갈릴 거예요. 채소 과일을 제가 가열하지 않는 거를 드셔보세요. 그렇게만 해도 몸 바뀌어. 근데 이거를 했을 때 채소 과일 안 하다 하신 분들이 몸이 차진다 얘기를 자꾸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보완하려고 쌍화차를 어, 이제는 알려드린 거예요. 이걸 보완을 해줍니다. 결국에는 수족냉증이 채소과일식 하면 좋아지는데 그 기간 동안에 힘들어 하시니까 그럼 이걸 대체해 줄 수 있는 거. 근데 제가 한약을 파는 거는 한계도 있고, 그렇다고 제가 한약을 처음부터 목표로 한 게 아니고, 그러면은 커피 대신에 그러면 쌍화차를 드셔봐라. 그래서 김치는 셀코티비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양념이 문제예요. 양념이. 설탕, 소금물, 정제소금, 정제설탕을 넣고 우리 전통 김치는 만들지 않았단 말이에요. 젓갈이라든지 다 화학적인 거. 조아리님님, 선생님 수입과일도 많이 먹어도 괜찮아요? <laughs> 수입, 국산 이런 게 의미가 크게 없어요. 수입해온 초콜릿은 애들 겁나 먹고, 젤리는 수입해온 독일산은 엄청 먹고, 수입과일이 더 낫지 않아요? 대부분 여러분들이 드시는 가공식품은요, 거의 구십 퍼센트는 다 수입된 원, 원물과 가공 첨가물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인식의 전환이 안 된 거예요. 수입과일 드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을 가지셔서 그래요, 기본적으로. 셀리 이공십삼 님, 저체중인데 야채 과식 하면 살이 삼 킬로그램 빠졌어요. 더 빠질까 무서워요. 계속해도 돼. 양을 너무 안 먹어서 그래요. 통곡물 같이 많이 드세요. 고구마, 옥수수 드십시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드시는 양보다 채소 과일식 양이 전체적으로 너무 적어요. 많이 드셔야 돼요, 실은. 근데 이 많이 못 먹으니까 갈아서 드셔라. 갈아서 드시기도 힘들다고 하니까 착즙해서 드셔라. 몸이 처음에는 가공식품 제한하면 살이 빠집니다, 무조건. 근데 다시 양을 늘리세요. 그래서 밤에도 드셔도 돼요. 이렇게 저체중이신 분들은 계속 에너지 보충을 해주신 게 중요합니다. 월드쿠키님, 한약 먹은 지 팔 개월인데 아직 몸이 좋아지지 않아서 의사 선생님에게 물어보니 지금 끊으면 다시 몸이 아플 거라고 더 머르고 하네요. 한약 그렇게 오래 먹어도 되나요? 그 선생님은 과일 야채물 많이 먹지 말라고 지금 몸에는 독이라고 해서 고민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제 예방원에 오신 분들 위주로 이제 상담을 해드리는 내용이긴 해요. 근데 어렵죠. 어려워요. 왜? 책임지기가 어렵거든요. 우리 인류 중에 사과 먹으면 안 되는 체질 이런 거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단 이건 있어요, 여러분. 암 환자 중에 제가 평균은 그냥 이렇게 말씀드려요. 천 명 중에 한 명이 완치, 진짜로 그 완치라는 개념이 재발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분들은요 병원을 그냥 믿습니다. 근데 뭐 그냥 맹신한다, 추정한다 이게 아니고 그냥 의사 말을 잘 듣고 따르고 하란 대로 해요. 그래서 먹지 말란 거 안 먹고 그냥 믿음과 신념으로 긍정적으로 생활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해하지 않는 거죠. 근데 어설프게 공부하고 어설프게 건강정보들 들어오고 어설프게 인생이 끌려다니면서 하니까 뭘 해도 불안한 거야. 그럼 한약도 팔 개월을 먹어도 일 년을 먹어도 자기에 대한 믿음, 신념이 없으니까 이 사람도 못 믿는 거예요. 내 몸에 대한 게 없으니까. 먹는 거 채소과일조차도 집착하지 마라. 먹는 방법에. 저희 예방원 카페 식구분들한테 자꾸 얘기해요. 사진 찍어 올리는 거에 집착하는 순간에 당신은 누군가에 의해 보이기 위한 거지. 그게 스트레스 받는다는 건 채소과일식 안 하는 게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채소과일식조차에도 집착을 내려놔라. 마지막으로 아우 삼백칠십 명, 사백 명 가까우신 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 봐주신 분들. 텐션 건강 끌어올려! 건강 끌어올리시고요. 해봤어? 냅둬유, 냅둬. 이번 추석 명절은 가족 식구들 다 냅둬유. 에? 냅둬유. 오늘 또 그냥 채소과일식 하시면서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 감사합니다.